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성훈입니다. 전국 하늘에 구름 많은 가운데 대기가 불안정해서 곳곳으로 소나기가 내리는데요. 오늘 밤까지는 남부 내륙에, 내일은 충청 남부와 남부 내륙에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오겠습니다. 소나기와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 소나기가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내외로 강하게 내리는 곳도 있겠으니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 내려진 폭염특보가 해제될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는데요. 전국적으로 밤에는 열대야를, 한낮에는 폭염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서울의 경우 아침 기온은 조금씩 더 오르며 내일은 이십육 도, 모레는 이십칠 도로 밤사이 열대야가 더 기승을 부리겠고, 낮 기온은 내일 삼십사 도까지 오르겠는데요. 온열질환에 걸리지 않도록 물을 자주 드시고 야외 활동은 최대한 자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기온입니다. 중부지방 세종과 춘천 이십사 도, 대전 이십오 도, 서울과 인천은 이십육 도로 아침을 맞이하겠습니다. 내일 낮 기온은 삼십삼 도 내외가 예상됩니다. 동해안지방의 아침 기온은 이십사 도 내외, 낮 기온은 강릉 삼십 도, 속초와 울진은 삼십일 도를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은 전주와 부산 이십오 도, 제주 이십칠 도로 후텁지근한 아침을 보낸 후 낮에는 삼십삼 도 내외로 무덥겠습니다. 전해상 구름 많겠습니다. 물결은 잔잔하겠습니다. 당분간 내륙에 소나기가 자주 지나겠고 폭염도 계속되겠습니다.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